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6일 목요일 경건의 능력이 없는 시대라는 제목으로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자, 너는 이것을 알라라고 얘기했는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자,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티칭의 내용들을 잘 새겨들으라는 것이죠. 여기서 안다는 것은 여러분 안다는 단어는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알아야 보이기 때문이고 보여야 삶으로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졌을 때도 우리가 성령의 능력 가운데 이게 깨달아지고 알아졌기 때문에 이게 믿음으로 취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진리를 우리가 알 때는 내가 내 머리를 막 쓴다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고 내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이 나를 깨닫게 해주시는데 그 앎은 그냥 지식적으로 채우는 앎이 아니라 삶으로 적용되어서 변화되는, 그래서 우리 삶이 풍성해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앎이, 그러니까 적용을 포함한 삶으로 드러나야 될 앎이 왜 중요한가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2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자, 말세 때, 말세라는 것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혼란시키고 혼돈시키는 어떤 방해하는, 영적으로 방해하는 그런 시대를 얘기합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우리가 말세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이 가장 키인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모든 것들을 자기 중심에, 그래서 자기 세계관으로 살아가서 하나님을 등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삶과 진리에는 관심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이 다 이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돈을 사랑합니다. 물질 중심의 삶을 살고 자랑합니다. 교만합니다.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내가 군림하고 그리고 정죄하고 내가 다 맞다는 어떤 나 중심의 삶을 얘기하는 것이죠. 부모를 거역하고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케어함도 없는 것이죠. 감사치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감사치 않는 것은 삶에 대한 어떤 자세죠. 불평과 불만. 그러니까 결국 누구한테 감사하지 않으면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불평하는 것입니다. 3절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무정하다는 것은 사랑이 없고 원통함을 풀지 않는다는 것은 용서하지 않는다는 것. 결국 메말라 있는 영성으로 살아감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품고 케어하는 그것이 전혀 없고 그냥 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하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절제하지 않는 것은 왜요? 내 이기심으로 내가 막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원하면 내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절제하지 않는 것입니다.
4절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배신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의리, 믿음에 대한 의리도 버리고 조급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쾌락을 위해서 <clears throat> 죄도 불사하는 어떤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삶이 어떻게 되냐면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면서 저를 아프게 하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저 안에도 계속 나는 모양은 있는 것 같은데 능력이 없으면 늘 항상 생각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모양은 잘 만들어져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모양은 잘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여기와 늘 싸우시면서 여러분 이것을 뛰어넘을 때 껍데기 크리스찬이 되지 않고 알맹이가 꽉 찬 열매 있는 크리스찬이 됐을 때 삶의 현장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나를 깨어내고 부서뜨려서 하나님 앞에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6절 7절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자, 쉽게 이렇게 유혹하는, 그러니까 잘못된 가르침으로 이렇게 유혹되는 대상이 바로 이제 집안에 있는 주부들, 여인들이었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을 유인해서 그들을 잘못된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하면 결국 그들도 배우긴 하지만 진리일 수 없다는 것이죠. 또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고 배우고 막 이런 거에 너무 관심이 있는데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은 내 머리에만 머물렀다는 것이죠. 말씀이 내 가슴으로 내려오고 내 손발로 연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살았고 운동력이 있음을 여러분 바라보시고 그 말씀 앞에 여러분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붙드셔서 말씀에 귀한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8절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이 두 사람은 뭐 밑에 설명이 나오긴 나오지만 모세가 애굽 왕 앞에서 10가지 재앙을 이렇게 펼칠 때 처음에 이제 이적도 그 애굽의 마술사들이 같이 따라했잖아요. 그래서 거짓적인 마술사로 모세의 어떤 거기에 대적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진리가 아닌 것으로 진리를 대적하는 사람은 결국 무너진 삶을 산다는 것이죠. 과연 내가 믿고 있는 것이 그것이 진리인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진리에 그러니까 비진리 이단들 이렇게 보면 결국은 그것을 얘기하는 교주 중심의 철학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위해 다 충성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신이 아니고 어떤 사람 중심으로 해서 그 사람의 영향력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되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역사상 많은 이단들이 그렇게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 따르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진리를 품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이 능력이 없는 시대라고 오늘 말씀 묵상의 타이틀인데, 여러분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 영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양만 갖추지 않고 정말 진실되게 주님을 믿고 따르고 삶 가운데 적용하면서 여러분으로 인해서 여러분 가정과 일터와 캠퍼스와 우리 교회와 모든 공동체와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가 정말 꿈틀대는 영향력 있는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능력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